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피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고통입니다. 몸의 고통, 마음의 고통, 사랑하는 이를 잃은 아픔, 외면받은 마음, 이해받지 못하는 외로움. 고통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며 때로는 말없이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러나 불교는 말합니다. 고통은 피해야 할 것이 아니라 깨달음의 길이 될 수 있다. 불교의 첫 번째 가르침은 고입니다. 생로병사, 만남과 이별, 바라는 대로 되지 않는 삶, 괴로움은 삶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괴로움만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고통을 이해하면 그 고통 너머의 길도 보인다. 괴로움의 원인을 바로 보고 그 원인을 멈추면 고통 또한 사라집니다. 흥미로운 점은 고통이 클수록 그 마음에서 자비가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파본 사람은 타인의 아픔에 귀 기울일 수 있습니다. 나의 상처가 누군가를 보듬는 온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통은 자비심을 깨우는 씨앗이 됩니다. 자비는 말 그대로 고통을 덜어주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자는 기쁨을 주려는 마음, 비는 괴로움을 없애려는 마음입니다. 자비는 약하거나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강한 힘입니다. 타인을 감싸기 위해선 자신의 고통을 통과해야 합니다. 그래서 자비는 고통 속에서 태어납니다. 많은 이들이 고통을 부정하고 외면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고통을 붙드는 또 다른 방식일 뿐입니다. 고통은 들여다봐야 합니다. 조용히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고통은 스승이 됩니다. 경전 수타니파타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고통을 이겨낸 이는 타인의 눈물 속에서 길을 찾는다. 자신을 치유한 사람만이 타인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수행이란 특별한 장소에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아픔의 순간도 그대로 수행의 장이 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가 아니라 이 고통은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는가 라고 묻는 것. 그 질문에서 지혜와 자비가 피어납니다. 고통도 수행입니다. 자비는 생각만으로는 자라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 시선 하나, 기다림과 이해. 그것이 자비의 실천입니다. 누군가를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어도 함께 걸을 수는 있습니다. 자비는 함께 있는 힘입니다. 그것은 말보다 깊은 위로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종종 타인에게는 자비롭지만 자신에게는 가혹합니다. 자비는 나 자신을 포함해야 비로소 온전해집니다. 내가 괴로웠던 그 시간도 어쩌면 나를 위한 수행이었구나. 그렇게 자신을 감싸 안을 때 깊은 치유가 일어납니다. 고통이 있기에 자비도 있습니다. 고통 속에서 자비를 피워낸다는 것은 어둠 속에서 빛을 켜는 일과 같습니다. 누군가의 고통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이미 수행자입니다. 오늘 이 시간, 고통과 자비에 대한 작은 성찰이 여러분 삶의 평온한 빛으로 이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